전국 TOP10 가요쇼! 제가 영텐2기 멤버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거 있잖아요. 왜 영텐 하면은 정말 영한 젊은 트로트를 하는 친구들인데, 사실 저도 그렇게 따지면 영한 그 트로트 가수인데 이 친구들의 평균 나이가 26 이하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35인데 그 친구들이 하면은 영텐이고 내가 하면 영텐이 되는 <laughs> 네, 이 친구들한테 민폐가 안 되게 젊게 젊게 하게 하면서 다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왔다야 왔다야 왔다야를 부르고 다니고 있는 <laughs> 강혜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제가 민주랑 마이진 언니랑 같이 영텐2기 멤버로 발탁되었는데요. 우리 마이진 언니 많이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영텐 2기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우리 찐TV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왔다야!
안녕하세요. 꽁냥꽁냥이라는 곡으로 데뷔한 볼보이스 박민주입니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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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우리 마이진 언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찐TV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영텐 2기로 함께 발탁됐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발전, 많은 좋은 노래들 들려드릴 테니까요. 함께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진의 찐TV 정말 찐찐찐찐 구독 눌러주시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가요 TOP10 우리 우리 뭐죠?
영텐?
우리 영텐 멤버 누나거든요. 우리 마이진 누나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 이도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공주님으로 활동하고 있는 안성훈입니다. 마이진 누나의 찐TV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도 영텐에서 누나를 처음 봤는데 이제 앞으로 제가 잘 모시고 잘 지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김태욱입니다. 이제 내 사랑 트로트로 활동하고 있고요. 이번에 TOP10 가요쇼 영텐 2기에 제가 이번에 마이진 누나와 함께 합류를 하게 됐어요. 네, 우리 마이진의 찐TV, 네, 찐TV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왼 오른쪽 마이진 one.
강남 달리다
김영희 대표님, 뒤에가 어른어른해서 안 될 것 같아. LED 그래픽 한번 더 줘보세요. 저도 같이 있는 거죠. 영텐이기!
우리는 안 꺾고 그냥 꺾으면 이거를 맞추기가 힘들어.
알뜰한 당신은
이게 그치, 차라리 깔끔하게.
알뜰한 당신은 알뜰한 당신은 울고 왔다 울고 가는 서른 사정을 누가 알아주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딱 보니까 뭐 교장 선생님 같아.
네, 저희 영텐 이제 2회 녹음 리허설 방송을 하러 갑니다. 녹화를 하러 갑니다. 이제 1, 2기 친구들하고 좀 이제 많이 친해져서 또 이번에 2회 때는 1회 때보다 더 즐겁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영텐 2기 화이팅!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2회 때. 나중에 또 잘 준비해서 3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3회 때는 제 노래도 이제 시집장가 하니까요. 여러분 많은 기대해주세요. 내 사랑이여 내 모든 걸 다 바치리라. 네, 이 노래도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저도 가요 무대를 하면서 좀 새롭게 알게 된 곡들도 있고.
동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흰 하나 오늘도 아 가신님을 아니오시네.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한 발인가?
네.
아니,
왼쪽으로.
저희가 왼쪽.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어떻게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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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 도시라 이걸로.
그렇게 전문적으로.
오케이. 야, 그거 못하니?
도시, 도시라.
도시 도미 지금 해줬잖아.
와.
그래?
절대 음감이.
네. 잠깐 한 소절만 들어오세요.
아니 언니가
언제나
오려.
잘하네.
언제나 오려 몇 가지를 그냥 우리가 쭉 끌고 가고 나에서 아까처럼
네, 도미도시 도미나?
네.
오케이. 할 수 있어.
도미도시.
다시 시작.
오려.
어렵게 그냥 부르면 되지. 시작.
언제나 오려.
근데 이거 무슨 TV예요? 트로트 클래스. 아, 트로트 클래스. 다시 우리 우리가 트로트 하면 클래스를 외쳐주면 돼요.
우리 다 빨간색이죠?
네. 트로트 하면 클래스.
클래스?
자, 하나.
맞아요.
우리는
트로트 클래스!
조만간에 이 두 분은 저희가 영입할 예정이에요.
확실한가요? 가능한가요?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수 MBC에서 하는 건데
7명의 팀이 있는데
놀러 갈게요.
저희 진짜 한번 저희 꼭 섭외하면 오실 수 있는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가야죠. 자, 여기서 그러면은 증거를 남겨놨어요.
네, 잘하셨어요. 우리 박민주 씨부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꽁냥꽁냥 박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쁘다. 엄마 왔다야 왔다야. 안녕하세요. 왔다야 강혜연입니다.
아니, 얼굴이 진짜 조금 너무하네요. 정말 제 그래서 유미 씨가 제일 앞에 가면 좋겠어요. 나도 자가오고
내가 제일 뒤로 가야 되겠다.
아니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진의 찐TV 화이팅!
마이진이 종기 좀 잡아.
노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제 노래 시집장가라는 곡은요. 지금 우리나라의 노처녀, 노총각분들의 그 마음을 대변해서 제가 대신 노래를 불러드리는 곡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집 못 가신 분들, 장가 못 가신 분들 이 노래를 불러서 꼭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른 노래입니다.
그러면 가운데, 마이진 누나 가운데 서서 누나 서도 돼요. 이제 안 서도 돼요.
아직 이력을 잘 모르네요.
네.
도진 씨가 아직 내 이력을 모르네.
바로 뒤창에 날라가, 뒤창에 바로 날라가. 자, 하나, 둘, 셋.
마이진의 찐TV 화이팅!
오늘 잠시 제가 짬을 내서 실시간 유튜브로 방송을 했었는데 그 시간까지 여러분들께서 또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이진 찐TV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멋있다. 사랑해요.
고마워요.